자, 안녕. 오늘은 십구 강이야. 벌써 십구 강인지 아직 십구 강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정말. 자, 시작해 보겠어요. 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정리 한번 해보고 내려갈게. 어, 삼 번까지 정리하고 내려갈게요. 자, 오 번까지 정리 마저 더 하고, 뭐 십구 번에 이거 일 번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가지고 뭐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육 번부터 칠 번까지만 하면 끝난다. 이것이 끝이다. 자, 일 번으로 돌아가서 설명할게요. 자, 그래서 보면 그 개인화된 잘못된 믿음이지 뭐에 대한 운명에 대한 잘못된 믿음은 강화가 된대. 뭐에 의해서? 보완적인 초자연적인 잘못된 믿음에 의해서. 그게 뭐냐면 이야기를 포함하는 거야. 뭐에 대한? 일반화된 힘에 대한, 뭐 일반화된 힘에 관한 이야기를 포함하는 보완적인 초자연적 잘못된 믿음에 의해서 강화가 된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믿음들은 어떤 거냐면 나타나는데 영화라던가, 그죠? 영화로 뭐가 나타난다고? 인디아나 존스나 아니면은 뭐 Temple of Doom 뭐 이런 거 같은 영화와 이른바 또 뭐 이야기냐면 어떤 거에도 나오냐면 이른바 그 오랫동안 오래전에 죽은 이집트 왕인 뭐 투탕카멘이라는 이야기에 나타난다라는 거죠. 어디 어디에 나타난다. 그죠? Such A as B는 B와 같은 A 이렇게 잘 하면 되겠죠. 자, 투탕카멘의 이야기는 어떻게 저주 잘못된 어떻게 저주 신화가 만들어지는지의 전형이다라는 거다. 그죠? 그래서 그 무덤이 천구백이십이 년에 발굴이 되었을 때 거기에는 예상치 못한 지연이 있었대. 매장의 방, 뭐 묘실에 그 여는 것에 있어서. 그래서 이 지나치게 열정적인 리포터는 이야기를 쓴 거야. 어떤 이야기였냐면 이 연기가 뭐 때문이라고? 그 고대 이집트인들의 비문의 발견 때문이다라는 거고, 그 바-, 비문이 어떤 거였냐면 그 무덤을 들어오는 누구나 저주를 받는다 라는 비문이 새겨진 것의 발견 때문이었다 라고 썼대. 미친놈, 미친놈이네. 자, 어쨌거나 다섯 달 후에, 다섯 달 후에 그 탐험대원 중에 한 명이 이 사람이 갑자기 죽었어. 그랬더니 그 저주 이야기가 뭐 어떻게 되었겠어, 당연히.
그 대중들의 마음속에 확고해졌겠죠. 자, 실제로 이러한 비문은 발견되지가 않았었고, 그리고 탐험대의 다른 모든 멤버들은, 그죠? 멤버들 누굴 포함해서 그 주요한 그 침실에, 주요한 묘실에 들어갔던 첫 번째 사람을 포함해서 이 모든 대원들은 어쨌거나 오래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라는 거. 알고 보면 다 원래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그런 신화들은 다 개뻥이었다. 뭐 이런 이야기죠. 자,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 번에 일단 일 번이랑 이 번을 먼저 정리하고 올게. 일 번, 이 번 정리하고 내려갈게요. 자, 이번에는 삼 번이랑 사 번 정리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육 번까지만 하면 끝이니까 이제 내려갈게. 자, 육 번까지 내려가서 요거만 정리하면 끝나요. 자, 육 번까지 정리했으면 이제 다시 올라와서 볼게. 일단 정리하고 와. 자, 과학과 철학이 만나면 지랄이야. 아, 이것이 아주 그지 같다. 아주 그냥 그지 발싸개 같은 질문이다. 자, 간단하게 말하자면 귀납적 결론이라는 귀납적 결론의 문제는 뭐로 되는 거냐 하면 미쳐버리겠네. 자, 어떤 거의 문제냐면 정당화하는 문제래. 뭐의 문제냐면 뭐를 정당화시키냐면 우리의 믿음이겠지. 뭐에 대한 거? 그 시공간에 넘어서 자연의 일관성의 존재를 믿는 것을 정당화하는 문제까지 귀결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자연이 일관적인가라는 것에 의문이 있다라는 이야기고, 만약에 자연이 어떻다면 한결같고 규칙적이라면 그것의 행동에 있어서 그렇다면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면 관찰된 과거와 그리고 현재, 아, 여기까지 가야 되나. 관찰된 과거와 현재에 있는 그 사건들이 뭐가 돼야 된다고? 안내서래. 분명한 안내서는 안내서지. 어떤 안내서냐면 관찰되지 않은, 관찰되지 않은 과거, 관찰되지 않은 사건이야. 어떤 사건? 관찰되지 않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 있는 관찰되지 않는 사건에 대한 안내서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변하지 않으니까 이것만 보면 아, 과거에도 이랬고 현재에 이랬으니까 미래에도 이럴 거다라는 안내서로서의 역할을 하겠지. 그러나 오직 유일한 근거야. 어떤 근거? 믿는 건데 자연이 뭐하다고? 한결같다라고 믿는 그 근거잖아. 어쨌거나 그 자연이 한결같다라고 믿는 것은 뭐하다고? 관측된 사건이다 라는 거야. 언제? 과거와 현재에. 그러니까 자연이 한결같다고 믿는 그 유일한 근거가 무엇이냐 하면 그 과거와 현재에 관찰되지 않은 사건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다. 이것에 대한 근거가 이거다라는 이야기. 자, 그래서 아마도 정확함을 주기 위해, 정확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계산해야 돼. 그죠? 인정하거나 뭐 이래야겠죠. 우리는 인정해야지 뭐를? 관찰된 현재에 관찰된 이 사건들이 특히나 뭐 할 때 그 과거에 대한 주장들이 뭐하다고? 추정에 의존하고 있다고. 뭐에 대한? 그 자연의 그 한결같은 작용에 대한. 그죠? 예를 들어 뭐 기억에 의존하는 것처럼. 그죠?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만약에 우리가 볼게요. 자, 그것은 뭐처럼 보이냐면 그것은 어떻게 보이냐면 그것은 보여 뭐 할 수 없도록 우리가 넘어설 수 없는 거야. 뭐를? 관측, 관측된 사건을 뭐 없이 추론하는 거 없이 바로 그것을 추론하는 것 없이 관찰된 사건을 넘어갈 수가 없대. 그것이 어떤 거냐면 이 우리가 입증할 필요가 있는 바로 그것을 추론하는 것 없이 뭐 추정하는 것 없이 관측된 사건을 넘어갈 수가 없대. 즉 다시 말하면 뭐냐면 자, 관측된 그 세상에 관측되지 않은 부분들이 그 작동을 한데 똑같은 방식으로 뭐랑 우리가 관측된 부분과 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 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우리가 입증할 필요가 있는 바로 그것이 어떤 거냐면 세계에 관찰되지 않은 부분도 우리가 관찰하는 부분이랑 같은 방식으로 작용한다. 이 말을 가정하지 않고서는 그 관찰된 사건을 넘어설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야. 아주 개소리 오졌지? 자, 그러므로, 그러므로 믿는 건데 뭘 믿냐면 태양이 내일 떠오르지 않을지도 모른다라고 믿는다는 것은 엄격히 말해서 비논리적인 것은 아니야. 그죠? 그러나, 그죠? 비논리적인 것은 아닌데 결론은 어떤 결론이냐면 그 해가 반드시 내일도 떠오른다라는 결론이 뭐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따라오고 있다라는 거야. 뭐로부터? 지난 관찰로부터 불가피하게 따라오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 이게 우리가 태양이 내일 떠야 한다라는 그 결론이 과거에도 그랬기 때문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단 뜻이야. 그죠? 내 그랬지. 과학과 철학이 합쳐지면 이것만큼 그지 같은 게 없다고. 자, 삼 번으로 건너갈게요. 자, 삼 번에 삼 번까지만 먼저 정리하고 올게요. 일, 이, 삼 번 정리하고 오세요. 일, 이, 삼 번 정리하고 올게요. 자, 삼 번까지 했으면 이번에는 육 번까지 끝내. 자, 육 번까지 정리하고 내려갈게요. 육 번까지 했으면 내려갈게. 자, 구 번까지 정리하면 이제 끝났어. 십구 강도 이제 절반이 지났어. 자, 구 번까지 정리 다 한 사람들은 일 번으로 다시 올라갈게요. 자, 이천일 년 유월에 나는, 그죠? 어디를 여행하고 있었냐면 뭐 칼손 싱크의 서쪽에 있는 오지를 여행 중이었는데 여행 중에 나는 시작을 했다라는 거야. 개량되지 않은 길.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비포장 도로죠. 그죠? 비포장 도로로 들어갔대. 그 비포장 도로가 어디였냐면 그 뭐 어쩌고 저쩌고에는 분명히 표시가 된 곳이었다라는 거지. 자, 갑자기 뭐가 있었냐면 자, 작은 운하 너머에 있는 건데 그 운하가 어떤 운하냐면 그 지도에는 보이는 그 작은 운하 너머에, 너머에는 그 길이 내가 여행하고 있는 그 길이 끝나버렸대. 그죠? 그래서 나는 믿을 수 믿기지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북쪽으로 응시를 했어. 뭐를 통해서? 잡초와 덤불 쪽을. 그러나 거기에는 길의 흔적이 없었대.
자, 그러나 여전히 지도에서는 길이 계속됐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은 어떤 거냐면 상기시켜 주는 것이래. 그게 어떤 거냐면 그 지도 제작자 출판물의 면책 조항이, 그죠? 면책 조항인데 그게 어떤 거냐 하면 그 이 지도책에 있는 정보가, 그죠? 누가 출판 당시에 출판 당시에 그 지도 제작자가 출판사가 알고 있는 한 그것이 옳다라는 건데, 그죠? 옳아. 하지만 그게 뭐 했다고? 변할 수도 있다. 변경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그 면책 조항인 거야. 그죠? 그 면책 조항들이 뭐 하다고? 타당한 이유로 거기에 적혀주, 적혀져 있음을 상기시켜주는 거래. 그러니까 실제로는 길이 없으나 지도상에는 길이 있는 게 왜 있냐면 상기시켜준 건데 뭘 상기시켜준다고? 지도 제작자의 출판물에 대한 면, 면책 조항이고 그 면책 조항이 어떤 거냐면 그 출판 당시에 출판사가 알고 있는 한 그 지도책이 정확, 정확한데 정확한 정보인데 그러나 그게 변할 수도 있다라고 적혀져 있는 거야. 그게 어떤 의도라고? 타당한 이유로 거기에 적혀 있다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는 거겠죠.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점은 어떤 거냐면 뭐랑 사실과, 그죠? 사실과 결부가 되는데 어떤 사실이냐면 대부분의 지도 제작자들이 때때로 의도적인 실수를 만들어 넣어 뭐 하기 때문에 뭐 하기 위해서 자, 지도의 모든 것을 신뢰하는데 사람들이 신중하게 되기 신중하도록 만들기 위해서다라는 거. 그죠? 뭐 굳이 근데 그럴 필요가 있나? 어쨌거나 지도 제작자들이 집어넣은 의도적인 오류들은 누 뭐야 어떤 맵에서는 놓여지는데 들어가는데 뭐로서 들어가냐면 개별적인 특징이나 함정으로 들어간대. 그게 어떤 거냐면 돕는 거지. 이 지도 제작자가 그 경우를 뭐 이러한 뭐 이런 것들을 이런 경우들을 증명하는 거야. 그들이 뭐 할 때 저작권 위반자를 법정에 세울 때. 그죠? 자, 그래서 보면 이게 어떤 거냐면 불쌍히 여기래. 그죠? 누구를?
지도에 그 가엾은 표절자를 불쌍히 여기래. 그 지도가 어떤 지도냐면 생산이 되고 표시가 됐지. 뭘로? 이러한 그 시그니처, 이러한 특징 중에 하나를 넣어 제작되거나 뭐 판매되는 이런 지도에 가엾은 표절자를 불쌍히 여기래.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뭘 넣었잖아. 근데 표절자는 모른 채로 그냥 넣는 거고 내가 진짜 주인이면 어때? 그게 있는지 없는지를 확실히 알 거 아니야. 뭐 그런 거죠. 자, 그는 설명할 수 있다는 거야. 도대체 그가 그 무언가를 어떻게 묘사했는지, 그 무언가가 어떤 거라고? 존재하지 않거나 존재하는 거야. 어디에? 다른 곳, 오직 다른 한 곳. 즉 다시 말하면 그 지도는 지도인데 어떤 거? 그가 뭐 하는데? 소송을 거는 거죠. 어떻게 소송, 어디에다 소송을 제기해? 손해배상에 대한 소송을 제기하고 있는 그 지도에서만 존재하는 곳. 그렇죠? 존재하거나 존재하지 않는 것을 어떻게 묘사하는지를 설명해 줄 거다라는 이야기지. 그치? 그러니까 이러면서 내가 진짜 제작자인지 아닌지를 그 법정에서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잖아. 그죠? 자, 그러면 넘어갈게요. 사 번으로. 자, 오 번에, 아, 오 번이란다. 사 번에 삼 번까지만 먼저 정리하고 올게요. 사 번에 삼 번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삼 번까지. 자, 정리하고 내려갈게요. 사 번이랑 오 번까지 정리하면 되고, 이것도 정리 다 했으면 내려갈게요. 자, 이번에는 칠 번까지 정리하면 이것도 끝나. 자, 정리를 다 했으면 이제 일 번으로 올라가서 해석을 볼게요. 일 번으로 올라갈게요. 자, 해석을 보면 수렵 채집인과는 다르게 유목민은 음식의 잉여분을 축적할 수 있어. 축적했어. 뭐 하도록? 그들의 사회가 포함하도록 더 많은 구성원들을 뭐보다? 그 수렵 채집인 집단보다. 자, 여기에는 두드러진 사회적인 불평등이 있었대. 뭐 개인의 가축 무리의 크기에 근거한 사회적인 불평등이 있었다. 두드러진 불평등이 있었대. 누구는 많고 누구는 적으니까. 자, 몇몇 인류 학자들은 주장을 했는데, 어이구, 왜 표시 안 했지? 주장을 했는데 뭐를 주장을 했냐면 이 동물의 보유 자산은 상징한다라는 걸 나타낸대. 뭐를 나타내냐면 불안정한 부의 형태를 나타낸대. 왜냐하면 목자가 말하기를 한 양치기가 뭐라 그랬냐면 동물을 소유하는 것은 바람과 같대. 어떨 때는 오지만 어떨 때는 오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거. 자, 그래서 뭐 전염병이라던가 아니면은 극심한 가뭄이 가뭄과 같은 이 재난이 닥쳤을 때, 그죠? 부유한 목자는 추정할 수 있는 거야. 뭐를? 고통받을 거다라고 여겨진대. 엄청난 손실을 해서, 그죠? 손실을 해서 그 사회적인 불평등이 유지될 수가 없겠구나라고 추정할지도 모르지. 추정이 된대. 여겨진대. 하지만 어쨌거나 이런 사람들, 사회학자 뭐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아이고, 어쩌고 저쩌고 이 사람이 알아냈어. 뭐를 알아냈냐면 재난이라는 건 없앨 수가 없대. 지우거나 없앨 수가 없대. 뭐를? 그 동물의 부에 대한 그 불평등을 없앨 수가 없대. 왜이냐 하면 그 disaster 재난이 일어나지 부자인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에게 똑같이 일어난다면 일어나지 일어나는 동안에 그들은 뭐를 한다고? 일어나지 않는 거야. 그들 각각의 꽤 뭐 상당히 비슷한 효과를 일어나지는 않는다라고 이 사람이 설명을 했어. 다시 말하면 어떤 거냐면 그 가난한 남자인데 그 가축의 절반을 잃어버린 남자는 알 거야. 뭐를 알 거냐면 어느 뭐지? 여기 다 보이죠? 뭐뭐로까지 줄어든 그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까지 줄어든 것을 알 거야. 반면에 부유한 남자는 어쨌거나 이 사람도 똑같이 가축의 절반을 잃어버린 남자는 자주 남길 거다, 남겨질 거야. 뭐 충분한 이 동물들을 뭐 하도록 재건하는데 그의 뭐 물이나 때를 제거한 재건하기에는 충분한 동물을 가지고 남겨둘 거다라는 거지. 뭐 없이 엄청난 어려움 없이. 왜냐하면 뭐 백 마리 갖고 있었는데 다 오십 마리가 줄어서 걔네들 또 교배시켜서 낳으면 금방 백 마리인데 열 마리에서 만약에 뭐 네 마리에서 두 마리로 줄어서 그럼 그거를 늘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 그죠? 그래서 부자는 계속 부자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하고 재난이 온다 그래서 그 불평등이 사라지지는 않는다라는 이야기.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십구 강이 끝났고요. 다음에 이십 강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끝!